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로렌스 제이 브라운 씨가 쓴 상호주관적 과정과 무의식이란 그 책 우리 살펴보고 있는데 오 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표상 가능성에 대한 프로이드의 이론을 우리가 좀 살펴봤다면 오늘은 로렌스 제이 브라운 씨가 기초하고 있는 비욘학파의 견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상 가능성에 대해서 어, 비욘학파는 프로이드하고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무의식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는 이게 이제 표상이 되어져 올라올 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프로이드는 어, 말표상에 매여 있는 사물표상을 이렇게 연결시켜서 얘기를 했죠. 무의식 깊은 곳에 있는 이 사물표상들이 어, 검열을 뚫고 들어올 전의식으로 올라오면 이게 말표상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질 때 이미지화 되어질 수 있고 말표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욘은 그렇게 무의식, 전의식, 그 다음에 의식의 차원으로 이렇게 표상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질 않았습니다. 비욘은 베타 요소와 알파 요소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자, 이 알파 요소가 어, 베타 요소지요. 베타 요소가 어떻게 베, 어, 알파 요소로 변형되는지에 대한 고유한 이론을 우리 비욘 선생님은 발달시켜 나갔는데, 자, 사물 표상들처럼 베타 요소, 이거는 언어화되지 않은 것이죠. 이게 본성상 감각적인 것입니다. 이게 이제 언어화 되어져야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어, 표상이 되어져야 되는 건데, 이것들이 이제 의미 있는 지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표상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말표상들처럼 시각적인 이미지들, 청각적인 패턴들, 그리고 후각적인 패턴들로 구성된 알파 요소들에 의해서 표상이 되어져야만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베타에서 알파로 이렇게 변형하는 걸 어, 무의식적으로 작용하는 정신적 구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알파 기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프로이드처럼 무의식, 전의식, 의식으로 이렇게 어, 검열을 뚫고 올라간다, 표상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알파 기능이라는 요소가 있어서 이 베타 요소가 알파로 요소로 이렇게 변형되어질 수 있다고, 우리 안에 그런 정신적인 구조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알파 기능은 구체적이고 감각적인 경험들을 어, 상징적 의미를 전달하는 꿈 이야기로 엮어줄 수 있는 의미 있는 심리적 사건으로 변형시키는 과정을 수행해 나갈 수 있는 자아 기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렇게 베타 요소를 알파 요소, 알파 요소로 바꿔줄 수 있는 알파 기능이 우리 자아 구조 안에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알파 기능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그 생각을 한번 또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또 설명을 하기를, 비욘은 알파 기능 개념은 구체적이고 감각적인 것에 기초한 정신 내용이 이미지적으로 언어적으로 이렇게 변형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이 변형되는 과정에 상호 주관적인 가-, 과정을 차원을 이렇게 첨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론을 새롭게 바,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전개시켜 나가고 있거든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처음에 이 이렇게 베타에서 알파로 바꿔지는 이 알파 기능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상호 주관적인 차원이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 이걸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엄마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비욘은 알파 기능을 유아가 아이가 어머니와 갖는 초기 경험과 연결되는, 연결되어서 그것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만들어지면서 구성되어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기가 고통스러우면 투사하지요. 그 배고픈 거라든지 무서운 거라든지 공포를 아이는 이거 감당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엄마한테 투사를 하는 거예요. 엄마의 마음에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투사된 아이의 것을 엄마의 정신에서 이 엄마는 담는 것에 의해서 담기는 것을 담아줘야 되겠죠. 담기는 게 뭡니까? 이 수컷으로 표시를 한다면 아이의 고통, 불안, 공포, 배고픔이겠죠. 이거를 아이가 엄마 무섭고 두려운 것들을 엄마한테 탁 던지면 엄마는 이게 여자 표시, 예, 그거 엄마의 정신은 이 담는 것이 되어져서 그 아이의 고통을 이렇게 담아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정신이 이렇게 이걸 만들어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정신이 아이의 고통을 이렇게 잘 담아주면 이게 이제 이, 이 둘을 연결해서 알파 기능의 일 기구의 기구의 알파 기능의 기구의 일부이자 사고를 위한 기구인 담는 것, 담기는 것, 요렇게 암컷, 암수 표시라거든요. 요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의 정신 기능이 아이의 그 고통을 담아내는 이거 암수 표시하는 거, 요거 함께 이렇게 그걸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게 이제 알파 기능의 일부가 되어지고 이게 사고를 위한 기구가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엄마의 정신 기능에 의해서 이게 만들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거기 이제 엄마의 담는 것 안에 있는 동안 담기는 것, 이 아이의 고통은 어머니의 알파 기능의 한 요소인 알파 기능의 한 요소가 몽상 꿈꾸기거든요. 이것에 의해서 다루어지면서 변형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아이는 고통스러운 것을 수컷으로 표시했죠. 그것을 어, 엄마한테 담는 것 안에 탁 던져버립니다. 고통스러우니까 던져버리면 엄마는 이걸 받아서 엄마의 정신기능이 이미 알파 기능이 있잖아요. 엄마는 엄마는 이거를 정신기능 속에서 담아서 이거를 소화해내는 거예요. 소화를 해내면서 이 엄마의 몽상과 꿈꾸기에 의해서 이것이 다 소화되고 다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고를 위한 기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알파 기능의 일부인 이걸 통해서 생각하는 것, 사고하는 것, 변형시켜 나가는 걸 통해서 요 그거를 엄마가 소화시켜서 아이한테 다시 언어화시켜서 돌려주죠. 배고팠어. 어, 아이가 엄마가 없어서 무서웠어. 이런 식으로 엄마가 아이한테 언어로 돌려주지요. 그 아이의 고통은 처음에는 형태가 없었지 않습니까? 내가 왜 이런 무서운 공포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왜 이런 어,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지, 허기짐을 가지고 있는지 아이는 아직 모르지 않습니까? 언어화가 되지 않고 그냥 경험만 한 거예요. 그냥 모르는 채로 형태가 없는 채로 이 속에 담겨 있는 건데, 그래서 감당할 수 있어 없어서 엄마한테 탁 던졌더니 엄마의 정신 기능이, 알파 기능이 꿈꾸는 작업을 통해서 이 아이의 던져진 것들을 잘 소화시켜서, 아, 이게 배가 고파서 그래서 아이가 허기져서 이렇게 아이가 우는 거구나.
뭔가 깜짝 놀란 소리를 통해서 아이가 놀랬구나 이러면서 아유 저렇게 소리가 크게 떨려서 네가 무서워서 이러는 거지, 엄마 여기 있어 이러면서 엄마가 언어로 돌려주는 겁니다. 형태를 입혀서 돌려주지요. 그러니까 그 정서에 압도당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화를 시키면서 토닥토닥 해주는 거예요. 다루어주는 거예요. 요게 이제 엄마가 소화시키는 요 기능, 이 알파 기능이 통해서 아이가 점점 그 경험을 하게 되면 자기 안에 내재화 되겠죠. 그 기능이 자기 안에 알파 기능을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요렇게 하면서 아이 안에 이 알파 기능이 들어오면 자신의 무의식적인 요소들, 베타 요소들을 어, 알파 요소로 바꿀 수 있는 그 기능이 이미 엄마를 통해서 배웠으니까 서서히 해나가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깊은 정서를 다뤄 나가면 되는 거지요. 자, 이 몽상은 어머니의 마음이 꿈꾸기와 유사한 과정을 통, 과정을 사용해서 이 몽상, 엄마의 몽상은 엄마의 알파 기능 중에 하나지요. 이 몽상은 어머니의 마음의 꿈꾸기와 유사한 과정을 사용해서 베타 요소를 알파 요소로 변형시키는 수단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나중에는 어, 비욘은 이 알파 기능에 어, 제일 처음에는 어, 사고를 위한 기구, 뭐 이렇게 담는 것, 담기는 것, 그 다음에 몽상 이렇게 알파 기능에 여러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하나 더 첨가하는 게 뭐냐면 어, 편집 분열적인 상태, 해체 상태. 이, 이거하고 통합의 경험, 이거는 우울적 자리거든요. 이 사이를 편집 분열적 자리와 우울적 자리를 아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어, 심리적인 힘이 커져가는 그 상태, 그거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요거를 어, 알파 기능에 하나 더 나중에 첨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파 기능에는 뭐가 있냐면 담는 것, 담기는 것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몽상 꿈꾸기가 들어가고요. 어, 편집 분열적 자리에서 우울적 자리에서 확 진자 운동이 계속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마음이 어느 정도 통합되어져 갈 수 있는 거. 마음이라는 거 처음부터 끝, 처음부터 그냥 확 자리 잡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진자 운동, 이 어려움을 견뎌나가고 통합, 통합해 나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정신 기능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거. 요게 이제 알파 기능 안에 담는 것, 담기는 것, 몽상 꿈꾸기, 편집 분열적 자리와 우울적 자리의 진자 운동을 계속 반복하는 것, 요런 경, 요런 것들이 알파 기능이라고 어, 어, 비욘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알파 기능이 우리 안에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베타 요소를 알파 요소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고 어, 비욘은 좀 더 다른 차원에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프로이드는 심리 내적인 차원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본다면 비욘은 상호 주관적인 것, 엄마와의 그 관계, 상호 주관적인 관계 경험을 통해서 이것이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좀 더 부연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